안녕하세요 언니 오빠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영상 아래에 있는 고정 댓글도 한 번씩만 확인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언니 오빠들, 유미입니다. 오늘의 분석은 현대건설과 지에스칼텍스의 경기입니다. 먼저 현대건설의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대건설은 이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이십팔 승 삼 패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도로공사 상대로는 오십 퍼센트 이상의 높은 리시브 효율성을 기록하면서 양효진, 이다현이 속공을 걸어놓고 빠르게 C퀵으로 빼준 김다인 세터의 토스를 황민경, 고예림이 처리해주면서 다섯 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다음은 지에스칼텍스의 분석입니다. 지에스칼텍스는 이 연승 흐름 속에 시즌 십구 승 십일 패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케이지씨 인삼공사 상대로는 부상으로 강소휘가 두 경기 연속 결장했지만 최은지가 공백을 메꿔주었고 모마가 높은 공격 성공률을 기록하는 가운데 에이스의 임무를 다했고 유서연의 지원 사격이 더해지면서 화력 대결에서 힘의 차이를 보여주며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통계 그래프상 지에스칼텍스가 홈경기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 전적은 양팀 비슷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두 팀은 다섯 차례 맞대결에서 현대건설이 모두 승리하였습니다. 승점 일 점만 획득하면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하게 되는 현대건설이고 지에스칼텍스는 강소휘가 출전하지 못할 만큼의 몸 상태는 아니지만 최은지가 선발로 나설 것으로 예상되는 경기이며 최은지는 현대건설의 블로킹을 많이 의식해 잦은 실수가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현대건설의 승리를 추천합니다. 더욱더 많은 픽을 원하시나요? 핸디와 언오버픽은 일 대일 채팅방에서 알려드립니다. 영상 아래 하단 댓글을 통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업데이트해주는 유미의 스포츠 분석, 언니 오빠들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